아, 먹어. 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삼각김밥인데요. 더 큰 돼지갈비 삼각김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는 왜 이렇게 뭐 말도 안 되게 찍어놨어? 자, 1300원으로 해서 조금 기존 김밥보다 좀 큰 사이즈 되어 있는 방식이고요. 전자레인지 40초 돌리시면 되겠고, 144g에 259kcal, 나트륨 26% 뭐 되어 있는데, 뭐 작은 제품이기 때문에 되어 있는데, 자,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지요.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 정말 이미지처럼 되어 있으면 대박이다, 자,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저렇게 되어 있을 리는 전혀 만무하고요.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꽤 많이 들어가 있긴 하네요. 자, 들어가 있고, 아, 뜨거워. 자, 간장밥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밥만 드시면 그냥 살짝 간간한 정도 있고요. 안쪽을 이제 먹어봐야겠죠. 메인 부분. 김이 다 뭉개지고 있어. 이렇게 돼지갈비가 들어가 있는데 적당한 정도인 것 같고, 자, 뭐 이렇게 짜지 않고요. 그냥 먹을만 하네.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끼 식사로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요. 그냥 든든하게 뭐 간단하게 배고프실 때 드시기에는 좋을 것 같고요. 그냥 간간한 느낌에다가 조금 느끼한 맛도 있긴, 살짝 느끼하기도 하긴 하지만 뭐 그러려니 해야죠 뭐. 단무지가 따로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김이 눅눅해서 보여드리다가 <clears throat> 김이 다 눅눅해졌네. 자, 하여튼 그렇게 돼서 배고프실 때 가끔씩 간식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먹기가 꽤 힘들어. 난리가 났구만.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